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요번 시간에는요, 전기설비 총체라는 시간입니다. 자, 앞전에 이제 우리 수변전 시간을 가졌는데, 아, 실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각가지 우리 이제 과목이 분류가 돼 있긴 하지만, 아, 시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막 섞여서 나옵니다. 그래서 수변전 다 끝내고 그 다음 과목 다 끝내고 그 다음 과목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기보다는 이런 서로 내용이 유기적으로 결합이 된 것이 있기 때문에 절충해서 이제 수업 듣는 게 되게 좋아요. 대표적으로 수변전하고 전기설비 총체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되게 섞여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좀 왔다 갔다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그 중간중간 이제 우리 수변전하고 전기설비 총체만 하면 또 골치가 아파지니까 그 외에 다른 과목도 조금씩 조금씩 또 진도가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전기설비 총체라고 하는 과목 제목은 이제 왜 이렇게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실기 과목에는요, 뭐 수변전 있고 시퀀스, 피엘씨, 조명, 심벌, 테이블 스펙, 요 외에도 이제 뭐 우리 전기설비 용어라든가 감리 요런 것들이 막 과목이 분류가 돼 있는데, 이런 것들에 해당되지 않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을 다 묶어 놓은 것을 우리가 바로 전기설비 총체라고 해요. 그러면 이런 거 외에 나머지 다 묶었으니까 아 뭐 별거 없겠지 싶지만, 여러분 실제로 우리 그 공부한 그 분량, 그 범위가 가장 광범위한 게 전기설비 총체고요. 시험 비중도 가장 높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사십 점대에서 한 육십 점대 이상 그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그 공부할 게 많은 파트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교재에서 우리 이제 그 전기설비 총체라고 하는 요 부분에 대한 목차를 보시면은요, 어, 변압기 원리와 종류, 변압기 뭐 결선, 그다음에 변압기 병렬 운전과 손실 및 효율, 그다음에 수용률, 부등률, 부하율과 변압기 용량, 뭐 특수 변압기. 어, 근데 가만 보니까 얘 전체가 십오인데 그 중에 오 번까지 해가지고 특수 변압기라고 돼 있어요. 그죠? 다 이제 요 오 번까지 변압기 파트인데, 그만큼 우리 전기 이 자격증에서는 변압기 파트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수용률, 부등률, 부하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전부 다 변압기 용량을 산출하기 위해서 있는 값들이에요. 그래서 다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외에 고장 계산 및 피유법, 그 다음에 송전 계통과 이상현상, 배전선로와 설비 불평형률, 그 다음에 발전설비와 예비전원설비, 전선의 굵기와 분기회로, 동력설비와 고조파, 계측설비, 전기 안전 절연 접지, 뭐 직류기, 그리고 옥내 배전 설비다라고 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 여기에 되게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겠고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전기설비 총체에서 제일 첫 번째 배울 게 바로 변압기입니다. 아, 우리 실기, 전기 자격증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변압기 원리와 종류에 대한 내용을 보겠는데요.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이 변압기라고 하는 게 이제 왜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어떤 특성이 있는지 잠깐 봐볼게요. 자, 아, 우리가 이제 발전소에서 자, 발전을 해서 전력을 생산해서요, 우리 수용가의 부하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해볼게요. 자, 근데 우리 발전소 발전기가 만드는 전압은 상당히 높은 전압입니다. 고전압을 만듭니다. 몇 천에서 몇만 볼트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우리 부하에서 사용하는 전압은 보통 몇백 볼트로 낮은 전압이에요. 저전압이에요. 그럼 중간에 이게 전압이 안 맞죠? 그 밑에 이 전압을 바꿔서 이 부하에서 받아서 쓸 수 있게끔 하기 위한 것이 바로 변압기다 보시면 돼요. 이 변압기가 있는 목적은 그냥 전압 바꾸려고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부하에서 전기를 받아서 쓸 수 있게끔 전압을 바꿔서 공급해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발전기하고 변압기는 전원 설비로 들어가요. 전력을 공급하는 설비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부하, 뭐 전동기라든가 전열기라든가 전등 같은 이런 부하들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이제 전력을 소비하는 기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어, 여러분 참고로 우리가 그 기계의 용량 있죠, 용량. 자, 우리 용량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 피상전력도 있고 유효전력도 있고 그다음에 무효전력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발전기하고 변압기 같은 이런 전원 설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전원 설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기계의 용량을 킬로볼트 암페어, 킬로볼트 암페어 해서 피상전력을 기본적으로 자 해줘요. 아, 우리 전원 설비들의 용량의 단위는 기본적으로 뭐라고요? 피상전력입니다. 그 다음에 부하 같은 경우에는 전력을 소비하는 것들은요, 기본적으로 킬로와트를 기본으로 해줘요. 유효전력을 기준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문제를 푸시다 보면은요, 발전기나 변압기 용량을 묻는 문제를 보면은요, 대부분 다 단위가 킬로볼트 암페어로 돼 있고, 부하들의 용량을 묻는 문제가 있다면 걔네들은 전부 다 킬로와트로 물어봐요. 아, 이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약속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 우리 자, 이 기계, 우리 전원 설비들의 용량의 단위와 부하의 용량의 단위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변압기라고 하는 얘는 발전기랑도 연결되어 있고 부하랑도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발전기로부터 전기가 들어오고 부하로 전기가 나가는데, 우리가 당연히 들어오는 것을 입력, 나가는 것을 출력이라고 해주죠. 항상 변압기의 입력 측이 발전, 전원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출력 측이 바로 부하 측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자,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손실이 없다면, 손실이 없다면 발전기 용량의 P와 우리 이 중간 선로의 변압기 용량 P와 부하의 용량의 P가 다 뭐여야 돼요? 같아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 여러분 P라고 하는 것은 전압 곱하기 전류예요. 그러면 자, 이 변압기가 높은 전압을 낮은 전압으로 다운시켰대요. 그러면 P는 일정하대 지금 현재. 그러면 전류는 뭐 해야 되겠어요? 커져야 되겠죠. 우리 계통은 기본적으로 전압과 전류가 반비례 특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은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럼 이 얘기 왜 하냐? 우리가 변압기 우리 들어오는 쪽이 고압측이고 나가는 쪽이 저압측인데 저전압측인데요. 자, 우리 이 고전압 쪽은 거꾸로 전류는 뭐냐? 작고요. 그 다음에 부하 쪽은 전류가 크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아, 요런 특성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 변압기의 입력이라고 하는 것은 통상 보통 뭘 나타내냐? 그 변압기의 용량을 나타낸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변압기에서 출력은 뭘 나타내냐? 이 출력 어디로 가요? 부하로 가죠. 그래서 우리 부하로 가니까 이 부하 용량 내지는 부하에서 소비한 전력을 나타낸다 보시면 돼요. 때에 따라서 이 출력 쪽을 변압기 용량으로 이제 생각해서 이제 문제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변압기 내용 보기 전에요. 자, 우리 변압기라고 하는 이 기본적인 성향에 대해서 봤고요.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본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변압기 원리와 권수비다라고 하는 거 보겠는데, 자, 일단 변압기라는 기계 구조를 봐야 되겠는데, 우리 다 필기 때 다 공부하셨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복습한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그냥 편하게 들어보십시오. 자, 우리 변압기는 자, 미음자 모양의 규소 강판을 성층한 철심에다가 자, 우리 한쪽에다가 코일 권선 감고 또 한쪽에 코일 권선 감는데, 요 한쪽은 우리 전원 내지는 발전기랑 연결돼서 전기가 들어오는 권선이 되겠고요. 반대쪽 권선은 부하랑 연결돼서 전기를 공급해주는, 자, 전기가 나가는 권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우리가 이 전원이랑 연결돼서 전기가 들어오는 쪽을 우리가 뭐라고 해줍니까? 일 차 측 전원 측이라고 해주고, 얘 부하랑 연결돼서 전기가 나가는 쪽을 뭐라고 해줘요? 이 차 측 부하 측이라고 해주죠. 그러면 자, 이런 용어 같은 게 기본적으로 잘 돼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실기라고 하는 게 전부 다 주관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직접 다 써야 되다 보니까 이런 기본적인 거, 기초적인 게 내 걸로 잘 돼 있을 때 외우는 것도 잘 외워지고 말도 술술 잘 써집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용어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 있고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변압기 원리 보겠는데, 여러분 우리 변압기라는 기계는 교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때 교류 전원을 받을 거예요. 그럼 교류는 얘 전압이나 전류의 방향이 왔다 갔다 바뀌게 되는데, 그럼 위쪽을 빨간색, 아래쪽을 파란색으로 했을 때 위쪽 빨간색일 때의 전류 방향이 요 방향이라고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 전류가 이렇게 흘러들어서 이제 코일로 갑니다. 우리 코일 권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속, 자석힘이 생기죠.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에서 처음에 요 방향으로 자속이 이렇게 생겼다 볼게요. 자, 그러다가 얘 전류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 코일 권선의 전류 방향이 바뀌면 자속 방향도 바뀌게 되겠죠. 그럼 우리 변압기 이 차 측에 자속이 왔다 갔다 지금 변합니다. 우리 도체 주위의 자석의 힘의 변화는 뭐가 생겨요? 기전력이 유지되겠죠. 이 차 측이니까 이것을 이제 제가 이 차 기전력 이투라고 써본 겁니다.